손목과 발목 통증 완화를 위한 일본 파스 꿀조합을 소개합니다. 비네이쳐스 파스와 휴족 시간을 활용하여 시원한 쿨링감을 경험하세요. 5위입니다. 비네이쳐스 마디에데 관절 패치로 편안한 일상을 되찾아보세요. 일본 파스 대비 35% 할인된 12,500원에 득템하세요. 19,500원 상당의 제품을 부담없이 경험하고 건강한 관절을 유지하세요. 4위입니다. 손가락, 손목 관절 통증, 시원하게 케어. 강력한 쿨링감으로 손 근육과 관절을 진정시켜주는 72매 패치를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발이 편안함을 되찾아줄 절호의 기회. 족저근막염 완화에 도움을 주는 일본 발바닥 패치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습담 제거, 발 독소 배출 효과까지. 지금 바로 67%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한 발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일본 발바닥 파스로 잠자는 동안 다리 피로를 시원하게 풀어보세요. 12% 할인된 가격에 3개 세트를 만나보세요. 꼼꼼하게 관리하여 산뜻한 아침을 맞이하세요. 1위입니다. 시원함이 필요한 순간 휴족시간 쿨링시트 8개 입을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친 다리에 쿨링 효과를 선사하며 활력 넘치는 하루를 만들어드립니다.